구독과 좋아요는 새로운 지식 콘텐츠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지식 스타트. 1952년 고고학계는 세기의 발견으로 떠들썩했습니다. 이스라엘 사해 근처 쿰란의 한 동굴에서 기독교와 유대교의 기원을 밝혀줄 고대 문서들, 이른바 사해사본이 대거 발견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수많은 양피지 두루마리 사이에서 고고학자들은 전혀 다른 이질적인 유물 하나를 마주하게 됩니다. 그것은 종이가 아닌 얇게 편 두루마리 형태의 구리판이었습니다. 심하게 부식되어 펼 수조차 없었던 이 구리판은 영국 맨체스터 대학으로 보내져 조심스럽게 23개의 조각으로 절단된 뒤에야 마침내 2000년간 숨겨온 비밀을 드러냈습니다. 인류 역사상 가장 기묘한 보물지도 코퍼 스크롤은 그렇게 세상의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코퍼 스크롤이 특별한 이유는 재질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성경의 원전이나 종교적 가르침을 담은 다른 사해사본들과는 달리 그 내용이 지극히 세속적이었기 때문입니다. 구리판에는 고대 히브리어로 64개의 장소에 숨겨진 어마어마한 양의 보물 목록이 빼곡히 적혀 있었습니다. 바라카 골짜기 웅덩이의 수로 바닥에 은 17달란트가 있다와 같이 금과 은, 희귀한 향신료와 제사용기들이 숨겨진 장소와 그 양이 놀라울 만큼 구체적으로 기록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학자들이 추산한 보물의 총량은 최소 금 40톤, 은 65톤. 오늘날의 가치로 환산하면 수조 원을 가볍게 뛰어넘는 한 국가의 운명을 바꿀 수 있을 정도의 막대한 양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지도는 정말 진짜일까요? 가장 유력한 가설은 기원 후 70년 로마 군단이 예루살렘을 파괴하기 직전 제2성전의 제사장들이 성전의 막대한 보물을 급히 빼돌려 이스라엘 광야 곳곳에 숨긴 뒤 그 위치를 기록했다는 성전 보물설입니다. 오랜 세월이 지나도 썩지 않는 구리판에 이토록 공들여 지도를 새긴 것은 내용의 중요성을 방증한다는 것이죠. 하지만 반론도 만만치 않습니다. 우선 기록된 보물의 양이 당시 유대 왕국이 보유했을 것으로 추정되는 양을 아득히 뛰어넘을 정도로 비현실적이라는 점입니다. 또한 옛 세탁소의 동굴, 솔로몬의 수로와 같이 2000년이 지난 지금은 그 위치를 전혀 특정할 수 없는 모호하고 일상적인 지명들로 가득하다는 한계도 있습니다. 이 때문에 일부 학자들은 코퍼 스크롤이 실제 보물 지도가 아닌 당시 민간에 떠돌던 전설 속 보물 이야기 모음집이거나 보물을 노리는 적들을 속이기 위해 의도적으로 만든 가짜 지도일 가능성을 제기하기도 합니다. 지난 수십 년간 수많은 탐험가들이 이 지도를 단서로 보물을 찾아 나섰지만 현재까지 동전 한 닢조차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결론적으로 코퍼 스크롤은 예루살렘 성전에 사라진 보물을 향한 마지막 단서라는 주장과 거대한 상상력이 빚어낸 전설의 기록이라는 주장이 팽팽히 맞서는 고고학계 최대의 미스터리 중 하나로 남아있습니다.